자, 띠부실을 깠습니다. 자, 띠부실은 뭐가 들어있을지. 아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네. 추억의 신관. 추억의 신관. 잠깐만요. 추억의 신관.
선우야,
진짜 띠부실인지 한번 까보겠습니다.
선우야,
어?
유선우, 옷 벗어, 옷.
어? 아, 영상 찍고 있어.
어?
영상 찍고 있다고. 자, 일단 띠부실 맞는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오, 띠부실 맞다. 자, 일단 띠부실 맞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메이플 스토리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메이플 스토리 빵을 한번 먹어보겠는데요. 그럼 안녕.